뭔가 시킬 거라도 있어? 무슨 생각을 하는지 궁금해. 이제 뭘 하려는 걸까? 선생님을 돕기 위해 여기 있는 거니까. 그, 그렇게 쓰다듬으면 딱히 곤란하진 않지만. 고마워, 선생님. 그, 뭐라고 해야 할까? 이렇게 누군가에게 서포트 받아보는 게 처음이라. 선생님과 함께 있으면 매일매일 새로운 일들이 일어나네. 응. 왜지? 심장 소리가 멈추지 않아. 이상하네. 이런 것도 처음이야. 다녀왔어, 선생님. 응, 성공했어. 이걸로 만들 수 있어. 팸플릿에서 보았던 그 요리. 요리 도구도 준비해뒀으니까 문제 없어. 선생님이 같이 와줘서 다행이야. 혼자였다면 도중에 그만뒀을지도 몰라.
음, 그렇지 않아. 지금도 이걸 생각하게 된 계기도 전부 선생님이 있어줬기 때문. 선생님, 고마워.
저게 고래라는 건가? 에? 굉장해! 이런 곳은 처음 와봐. 아, 저거 봐! 물고기야! <laughs> 귀여워! 나 혼자 이렇게 즐거워도 되는 걸까? 괜한 걱정이라고? 그럴까나? 이야, 참을 수가 없네. 이것이야말로 낙원. 아, 시원한 그늘, 기분 좋은 바닷바람, 부드러운 파도 소리. 이야, 역시 오길 잘했네. 최고야. 마치 꿈 같은 장소야. <laughs> 선생도 그렇게 서 있지만 말고 누워보는 게 어때? 별로 넓진 않지만 어때? 꽤 괜찮다고. 왜, 역시 그렇게 나오는 건가? 뭐, 왠지 그럴 거라 예상은 했지만서도 상관없는데. 딱히 그런 부분 싫어하진 않지만. 에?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어. 이 마을을 사라지게 둘 수는 없으니까. 지금은 의지할 어른도 있으니까. 선생님, 이리 와. 나랑 같이 탈까? <laughs> 농담이야. 아무리 그래도 그건 무리지. 저기, 듣고 있어? 지금 엄청 진지한 분위기라고. 정말이지. 응? 고생 많았다고? 내가 노력하는 걸 알고 있다니. 무슨... 무, 무슨 소리야! 갑자기 위로하지 마! 이, 이건 눈에 먼지가 들어간 것 뿐이니까. 그래도 선생님이 아니었으면 나는 훨씬 더 전에 포기했을지도 몰라. 뭐, 뭐야! 왜 그렇게 빤히! 밀어주겠다고? 게, 괜찮아! 누가 보면 어쩌려고 그래. 아, 아무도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 이렇게 선생님과 단둘이 데이트하고 있는 걸 들켜버리면... 미, 미안, 선생님. 보다시피 꼼짝도 못하겠어. 응? 그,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 그보다 그거 칭찬하는 거야? 아, 그러고 보니 약속 못 지켜서 미안해. 응? 그냥 여기서 같이 쉬면 된다고? 아르바이트로 그동안 열심히 힘낸 만큼 지금만큼은 느긋하게 쉬었으면 해?
<laughs> 뭐야 그게. 정말 선생님은 언제나 그렇게. 그래. 응. 그러면 오늘만큼은 함께 느긋하게 쉬자. 선생님.
자, 귀청소 시간이에요. 얌전히 있어야 해요, 선생님. 꼼지락거리면 안 돼요. 지금부터 이걸 넣을 거라고요. 간지러우면 얘기해야 해요. 응, 착하다, 착해. 어, 생각해보니까 이거 조금 부끄러운데요? 뭔가 선생님 얼굴이 엄청 가까워서 저기... 이건 선생님한테만 해주는 서비스니까 우리 둘만의 비밀이에요? 어? 그렇게 누우면 선생님 뒤통수밖에 안 보이는데. 어, 게다가 콧바람이... 어, 안 돼요, 선생님. 똑바로 누우셔야죠. 봐요, 선생님. 빛나요. 바다가 마치 밤하늘 같아요. 이걸 위해서 저를 이곳에 데리고 와주셨던 거네요. 그러고 보니 팸플릿에도 적혀 있었던 것 같아요. 밤이 되면 플랑크톤이 빛나서 별처럼 반짝인다고. 정말 예쁘네요.
<laughs> 어떨까요? 농담이에요. 오늘 밤은 기분 좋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정말로 꿈만 같은 하루였어요. 저 이곳에 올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그치만 조금만 더, 조금만 이대로 같이 있어주세요.
어, 선생님, 거기 계시죠? 눈이 나빠서 잘 안 보여요. 네? 아, 확실히 저 평소엔 벗을 일이 거의 없으니까요. 아, <laughs> 아무리 그래도 씻을 때도 안경을 끼진 않아요. 뭐, 뭔가 얼굴이 뜨거워요. 선생님께 부끄러운 모습만 보여준 것 같아서. 네? 귀, 귀엽다니. 그런... 아, 아. 그, 그렇게 쳐다보시면... 부, 부끄러운데... 음, 저는 여기 옆에서 찍히면 될까요? 이런 식으로 괜찮아 보이나요?
어, 어떻게 해야 헬기가 잘 보일까요? 죄송합니다. 이런 건 익숙하지 않아서. 저기, 선생님? 수리 기념 사진이라면 좀 더 헬기를 중심으로 찍는 편이 좋지 않을까요? 예? 헬기가 아니라 제 기념사진이요? 그, 그랬던 건가요? 으아! 그, 그건 좀... 아니, 싫다는 건 아니지만... 왠지 갑자기 얼굴이 뜨거워지는데요.